안녕하세요 여러분, 곰비입니다. 제가 불과 한 6개월 전에 카톡이 막혔었어가지고 그거를 유튜브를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렸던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저에게만 약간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인스타그램이 또 막혔었어요. 근데 이런 일을 계속 겪으시고 이런 일을 발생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카카오톡의 제2편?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왜 막히는지에 대한 제가 영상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이번에 그래서 부제목을 인스타그램 너마저 라고 제가 <laughs> 적어놨거든요. 저한테 계속 약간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또 생기는지. 예, 그래서 약간 이런 뭔가 막히고 하는 거에 이제 조금 해결을 하는데 통달을 좀 하지 않았나 여러분들께 조금 나눠보려고 하고요. 사담을 하나 하자면 사실 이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이나 제가 그때도 얘기를 했었지만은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고 약간 대기업의 횡포라고 저는 생각도 하거든요. 없잖아요. 왜냐하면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는데 고객센터라는 거를 인권보호라는 명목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은 만들어 놓지도 않고 이메일을 보내놓고 기다리라는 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거를 많이 쓰니까 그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해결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사실 소비자들이나 사용자들이 조금 더 원활하고 빠르게 해결을 하기 위한 방법이라면 저는 사실 인스타그램 또한 고객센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해결을 했고 어떤 일이 또 발생이 됐었냐면 3월 22일 날 인스타그램이 제가 막혔었거든요. 막혔었어가지고 그냥 인스타그램을 평소에 활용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오후에 갑자기 로그아웃이 되거나 갑자기 아이디를 로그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보통은 비밀번호 찾기 같은 거를 해서 이제 그 자기 핸드폰 번호로 뭔가 인증번호나 이런 것들을 받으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핸드폰 번호를 바꿨었어요. 그때 그 카톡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톡 핸드폰 번호를 다시 만든 계정을 만드느라 핸드폰 번호 자체를 이제 바꿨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증 문자나 이런 게 저한테 오지를 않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 이메일로도 그 인증을 보내라 라고 했을 때도 스팸이나 이런 거 확인을 해서 들어가 봤는데도 이메일로도 제가 구글로 연경을 해놨었거든요. 근데 이메일로도 연락이 오지를 않고 그래서 아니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우연치 않게 이것저것 이제 좀 도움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들어가 봤을 때 여기 보면 인스타그램 지원 요청하는 거에서 연락받을 방법을 선택하세요라고 누를 수 있는 란이 하나 있거든요. 여기 찾아보시면 그 중에 액세스 가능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. 계정 복구에 관련된 내용이 해당 이메일 주소로 전송됩니다. 라고 돼 있어요. 전 여기다가 네이버를 넣었어요. 구글로는 연락이 안 오길래 제 네이버 이메일을 넣어가지고 네이버 이메일을 좀 기다렸거든요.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라고 했는데 원래 이게 보통 바로 와야 돼요. 근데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어떤 창에 들어가 있었냐면 네이버 상에서 들어가 보시면은 그냥 메일 말고 SNS라고 적혀있는 게 있어요. 스마트 메일함에 청구 결제, 프로모션 이런 거 밑에 SNS라고 란이 따로 있거든요. 그쪽으로 연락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 보니까 제가 그동안 못 받았던 메일이 와 있었고, 그래서 이걸 이제 계정 인증하는 거를 내 계정에 누군가 로그인을 시도를 했고 내가 시도한 게 맞다면 다음 코드를 사용해서 본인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했을 때 요거를 이제 번호를 입력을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게 왔어요. Thanks for seeing your self video. We received the information and is pending review. Your request may be take a few business days. 이게 뭔 뜻이냐면 우리가 너의 그 영상을 받았다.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며칠 뒤에 며칠 정도 이제 걸릴 테니까 좀 검토를 하고 있겠다. 이렇게 이제 답변이 온 거거든요. 이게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 핀번호 같은 걸 입력을 하니까 그 핀번호를 다음 날 넘어가서 제 얼굴 셀카를 인증을 하도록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본 계정 자체에 제 얼굴 사진 이런 게 올라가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이 해킹이 아니고 이 사람 자체가 지금 다시 로그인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확인을 들어갔고 한 하루 반, 네, 하루 반 정도 뒤에 그 답변을 받았어요. 우리는 성공적으로 나임을 확인을 했고 이제 다시 돌아갈 수가 있다. 그래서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 사용을 다시 로그인을 하고, 근데 거기서 6자리 코드를 입력하는 대신에 이 핀번호 내가 알려준 걸 입력을 해라 라고 해서 그 백업 코드를 입력을 해서 제가 로그인이 다시 된 케이스 거거든요. 제가 이번에 기회를 또 배운 거는 제 거 핸드폰 번호로 바꿔놓기. 그게 또 설정이나 이런 데 들어가 바꿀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백업 코드를 저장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 백업 코드를 미리 저장을 좀 해놓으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, 저도 제 그 사진에다가 따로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좀 헤매시는 분들이 또 이 부분을 통해서 많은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부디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다 정보를 가져갔으면 좋겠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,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